갑자기 로또 사고 싶어. 제 남자친구 백만 원.
어, 진짜.
사백.
진짜요?
그 백만 원을 그냥 한 이십만 원은 막 기분 좋아서 쏘고 팔십만 원 다 복권으로 날렸어요 다시. 뭐 뭐냐? <laughs> 자기 그냥. 음. 아 잠깐만 나 여기 아 이거 이 모양이 이쁜 거.
뭐야 이게 찌그름해.
잠깐. 아 손 씻었음 손 씻었음.
아,
감성이야. <laughs> 너무 압도적인데?
어? 그 물고기를 담으러
네.
그거 안 찍었어요?
아, 내가 못 찍었어.
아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
왜 이렇게 촬영했어요?
아 잠깐만요. 아 씻었음. 이거 그 하자.
나, 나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아 왜? 드셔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한 줄 평 해주셔야 돼요 여기. 왜 드실 거예요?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짜파구리의
이,
면?
리액션이 안 나와.
아니, 그, 음, 이거 뭐, 아, 피스타치오인지 모르겠어.
피스타치오?
그럼 더, 나는 더 좋은데.
그, 그 옛날 거보다 맛없어요?
그 인플루언서가 이렇게 그 화면 그대로.
어, 왜 이렇게 먹기 싫어해요?
진짜 먹기 싫어 근데. 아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근데 생각했던 맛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뭐라고 그러지?
물려. 아니 저 뭔가 그냥 마이 처음이어서 그냥 어
어.
근데 맛있어. 맛있는 초콜릿.
초콜릿이 맛있네 진짜.
스타일은 딱 보니까 초코 씌워져 있는 파스타치오. 그, 그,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laughs> 파스타치오.
아, 아, 그 실은 그것도 그랬어. 감자.
허니버터칩?
음, 허니버터칩도 뭐 깜짝 이걸 먹으려고 그렇게 사러 다녔다고?
저거 한 사천 원 주고 사 먹었는데.
아, 아니 그 그건
무슨 마켓 같은 데 당근마켓.
해봤지?
어제 낚시에서 탔나 봐. <laughs> 어제 선크림 안 바르고 아 맞네.
민물 낚시, 민물 낚시.
보여드릴까요?
약간, 약간.
맞지? 맞지?
차.
아니, 난, 난 낚시를 안 좋아해. 난 낚시를 안 좋아하니까. 이거 이거 뭐야?
아 근데 너무 잘 됐어
어!
대박.
보여.
근데 여기서 잡힌 물고기 먹을 수 있어요.
완전 깨끗해요.
근데 아니 사이즈가 작아.
근데 모자가 너무 작아요.
요만하잖아. 이만한 애들이 없잖아.
그래서 일곱 마리 잡았다 그랬어요.
아, 이거 일곱 마리, 요만한 일곱 마리 어떻게?
그럼 원래 민물은 그래요. 원래 민물은 그래요. 이거 봐봐. 어머. 아 이거 웃긴 거 있는데? 아 이거 없네.
어머 근데 진짜 너무 재밌겠다.
통마저 너무 감성 있어.
맞아.
아 너무 좋은데?
아 너무 힐링이야.
저한테 돈 주세요. 제가 편집해 드릴게요.
어, 제가 킬링 포인트 언변으로 제가 자막을 편집하고 서희님이 효과음 그 편집하시면
아 나 진짜 이거 콜라보.
그렇게 많이 해. 그러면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이야? 멘트 써야지.
원래 찍는 사람이 제일 크긴 해요.
아 진짜요?
아 그래? 아.
아 그 등장하는 사람? 아 그치 그치 출연
네, 등장 출연 사람.
아.
맞아.
근데 로또 사고 싶어.
로또 해가지고 제대로 된 사진 저번 주 꼴 날 수 있어. 저번 주에 열, 열 몇 명?
나 로또를 사주면
아 근데 요즘
아 그런 게 있구나.
확률 확률
로또 그 당첨 번호 보면 다 진짜 못 맞출 것 같이 막 사,
응, 확률.
몰려 있어요?
응, 삼십 대가 꼭 막 한 세 개, 네 개씩 나오고.
음.
서점, 서점 가봐.
그거 해볼까 그러면?
로또 풀어주는 책이 엄청 많아.
근데 그 로또 돈 내고 로또 번호 추천해준 거 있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그게 진짜 확률 높대. 근데 진짜 그게 다 통계로 돌려가지고 막 뽑, 뽑는 거여가지고.
아니 봐봐. 아니 그게 만일에 경우의 수가 만 개야. 근데 회원들이 만 명이야.
그럼 어디선가 나오니까.
그러면 회원 중 한 명 중에 무조건 매주 나오는 거야.
아 근데 그렇게 너무 과학적으로 해.
그걸 그게 이제 나한테 오느냐 안 오느냐 문제인 거지.
근데 그거래요.
막 유치원 다
그냥 무작위로 하는 것보단 그 프로그램 추천을 받아서 하는 게 조금 확률은 높다.
그치. 홀 라떼. 어, 어, 높다고 그러더라고.
막 이런.
하는 거야.
나는 그냥 딱 불행하지 않을 정도로 한 삼 등 정도. 만.
삼 등이 몇백일 거고 사 등이 오만 원? 오 등이 오천 원?
어, 진짜.
제 남자친구 백만 원.
<gasps> 진짜요?
사 등. 아, 삼 등인가 그게?
그치, 대박. 삼 등인가 보다.
진짜 많이 맞은 거잖아.
근데 한 개만 더 맞으면은 그 돈 액수가
그러니까.
아, 그니까.
달라지는 건데.
근데 이걸 한번 그렇게 딱 경험하게 되면 살 것 같아.
맨날 사잖아.
그래서 매주 산다 하지 않았어요?
미쳤어.
인터넷으로?
어, 신기하다.
그 백만 원을 그냥 한 이십만 원은 막 아, 기분 좋아서 쏘고 그 팔십만 원 다 복권으로 날렸어요 다시. 어, 뭐냐?
저 로또 한 몇 달 전에 해가지고 오천 원 된 거 있었거든요. 꿈에 너무 좋은 꿈이 나와가지고 이만 원어치를 샀어요.
근데 오천 원이야?
그게 오천 원이 된 거죠? 근데 아직 안 바꿨어.
그 시간 지나면 귀, 그, 넘어가지 않나?
일 년인가? 일 년 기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일 년인가 이 년인가 길더라.
저는 근데 오천 원 당첨되고 이런 거는 그냥 지갑에 넣고 다녀요. 그냥 그런 거 복권 넣고 다니면은
안 바꾸고
좋다고?
네, 좋다 그래서.
매주 하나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커피 한 잔 먹는다 생각하고.
응, 맞아. 맞아, 맞아.
커피도 먹고 그것도 먹어.
그러니까 뭐 스벅에 신메뉴 나왔어.
커피도 포기 못해.
기름 넣어 있는 거?
스벅에 관장, 어 그거 맞아요.
관자?
관장 라떼.
에?
진짜 역대급 관장 라떼라고.
관장? 무슨 말로는 올리브유래.
어, 진짜요?
나 진짜 먹어보고 싶어.
아니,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라떼보다 조금 더 나아간 버전 같은?
좀 덜 달대. 그냥 잘 먹더라고.
우와, 나 이 올리브오일 사고 싶어.
마, 아, 이거 맞네.
어, 근데 비싼데? 엄청 비싼데?
어, 아, 이거만한데, 마, 근데 그러면 좀 비싸.
근데 이름이 올레아토 골든폼 아이스 쉐이큰 에스프레소 with 헤이즐넛.
오 진짜로?
맛있겠다, 그지?
나 내 목소리 처음 들었을 때 깜짝 놀랐어.
나 진짜 목소리 삭제하고 싶어.
맞아, 나도. 목소리 너무 귀여운 척해서 진짜지.
<laughs> 누가 네가?
내 영상에서 언제 귀여운 척했어?
아니 막 너무 막 너무 짜증날 때 있어 좀.
아, 근데 높여야지.
난 높이고 싶어.
그래서 저는 카메라 보고 얘기 못 하겠어요. 카메라 보고 얘기를 해야 사실 조회수가 더 좋게 나오긴
맞아, 맞아,
아,
하거든요.
맞아.
진짜?
그 자막을 안 읽어도 되니까 듣기만 들으면 되잖아요.
아,
아, 근데 엠씨가 왜 필요한지 알 것 같아. 말하는 사람? 쉴 새 없이 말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이게 자연스럽게 전환이든 아무튼 뭐, 딱 멈춰서 전환이든 그게 딱 좋은 거야.
아 진짜 이슈구나.
이래야지.
나 이 분 있다 갈래.
난 갈래. 여러분들 육 분 된다. 그리고 여기 더워.
어, 맞아요.
맞아.
땀났어.
어.
딱 좋은데? 따뜻해.
저 진짜 빠진 사람 있거든요.
유튜브?
최강록 셰프라고 마스터 셰프 코리아 셰프 그 우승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유행어 시초가 그거래요. 음식 제목이 뭐예요? 이랬는데 아 이거 음식 제목은 고추장 조림이요. 근데 이제 바지를 곁들인 <laughs> 이 유행어 모르세요?
몰라.
몰라.
아세요?
이거 모르세요?
아시는 분? 몰라. 처음 들어봤어.
그거 있잖아요. 막 이, 이 아 모르겠어 나도.
그 있잖아요. 모모를 곁들인 이거.
아,
그게 유행어여가지고 맨날 뭐 제목 할 때 첫 유튜브 영상입니다. 근데 이제 농촌을 곁들인 <laughs> 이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아, 아, 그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야 약간 자막 쓸 때 좀 써먹는데 이런 걸 모르니까.
약간, 약간 맞아요. 자막 쓸 때 그런 있는데
아, 드립 치고 싶은데 드립이 생각이 안 나. 육성이 없으면 내가 자막을 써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육성 있는 게 좋아. 그래서 이번에 그 통영 갔을 때 조금 수월했어.
아,
그래서
아 말을 많이
먹겠어
말을 다
해서.
오디오가.
하니까.
맞아. 근데 언제 찍는지도 몰랐어.
어, 근데 이게 다 찍고 있는지 몰랐어요.
나도 몰랐어.
어. 아, 진짜? 계속 찍고 있었지.
그래야 자연스러운 게 되잖아. 진짜 갈까요?
좋아요.
아, 커피, 커피 다 마셨어.
오, 대박. 핑계, 핑계고로 내가 다 올리도록 하겠어.